자, 개념편 질문 받을게요. 음, 자, 여기 백칠, 백육 페이지죠? 백육에 십 번까지.
삼 다시 삼 번이요.
음, 삼 다시 삼 번 보자요. 삼 다시 삼 번. 자, 요 문제네요. 뿅. 자, 일차 함수라고 여기 조건이 써있네. 아, 뭐 thank you네, thank you. 일차 함수 체크해볼까? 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일차 함수라 했으니까 여기서 조건을 하나 걸어놔야겠죠. 어떤 조건 걸어놔야 돼요?
음, A는 영이 아니에요.
응. 그렇죠. A는 영이 아니다. 요거 써놓고 갈까요? 일 차라고 했으니까 A는 영이 아닙니다. 자, 이때 오른쪽 보시면 요걸 만족한대요. F랑 F랑 합성하면 다시 F가 된대요. 그쵸? 자, 이때 A값, B값 구해서 계산해주세요. 이거죠? 어, 그럼 이거 그대로 식 세우면 될 것 같은데? 요거, 요거, 요거 봐봐요. 요거, 요거 뭐라고 써요, 요거를? F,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를 어떻게 쓴다고? 요거 기호로, 가로로 바꾸면 어떻게 돼? F 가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쵸? 다시 해봐봐요. 다시. 저 녀석이 X가 지금 생략돼 있는 거라고 봐봐. 여기 있는 게 F 합성 F인데 여기 이렇게 괄호에서 여기 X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은 요 녀석을, 요 합성을 우리는 이렇게 가로로 바꿀 수 있다고. 이게 제일 우리가 제일 처음 배운 거죠. 합성함수. 그렇죠? 자, 그대로 요거 식 세웁니다. 자, 요건 어떻게 해요? 요거는 여기 x 자리에 에프엑스가 대입했으니까 여기다 에프엑스 대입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A 에프엑스 플러스 b가 되고 이쪽은 그냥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엑스에다가 또 요걸 또 대입해요. 오케이? 그러면 얘는 a 가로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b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 정리하시면요, 얘가 a 제곱 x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는 에이엑스 플러스 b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요 누구랑 같아야 돼? a 제곱은 누구랑 같아야 돼? a 제곱은 요 x의 계수는 그렇지, a랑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요거 요거 요거는 x가 없는 상수항, x 입장의 상수항이죠. 요 b랑 같아야겠죠. 그럼 식 세워볼게요. A 제곱은 a랑 같아야 된다. 동시에 에이비 플러스 b는 b랑 같아야 된다. 여기가 됐나요? 그럼 여기서 요거 a로 묶어줘요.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a를 약분할 수 있다, 없다?
A 약분할 수 있다 없다? 요게 있으니까 가능해요. 요게 만약에 없다면 무조건 약분하면 안 됩니다. 영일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뭐 요게 없다고 가정해봐. 요게 없다고 가정해보고 요걸 이쪽으로 넘겨서 이쪽으로 이항해서 A 값으로 A로 인수분해 시켜야 돼요. 원래는 정확히 풀 때는. 오케이? 평소에 풀 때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A가 영 또는 일이에요 해서 요거를 이제 제외하는 거예요. 영은 아니라 했으니까. 근데 여기서 처음부터 A가 영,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약분해서 여기서 약분해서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딱 약분을 딱 이렇게 약분 딱 A 하나 약분해버리면 A는 일 하고 바로 나와버린 거예요. 알았죠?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A가 일이 나왔으니까 이쪽에 대입을 해볼 건데 여기 웃긴 게 B가 없어진다? 그치? B가 없어지니까 여기는 에이비가 영이 되고 A에다 일 넣어봤자 그럼 B는 영인 거예요. 오케이. 여기가 됐죠? 괜찮아?
네.
음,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얼마다? 일이다. 일 빼기 영이니까 일이겠죠. 근데 이거 그냥 식 세워서 푸는 문제, 알겠지? 항등식처럼 푸는 문제예요. 계수 비교법 이용한 겁니다. 써줄게요. 뭐 이용한 거라고?
예수.
음, 계수 비교법 한번 써볼까? 지금 여러분들이 구하는 게 전부 다 미정계수야, 그치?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계수 비교 수치 대입. 기본이죠? 자, 다음 질문. 자, 씨, 어.
사다시 삼.
어, 선생님 요쪽에 오른쪽에 사 번 문제 보시고 요 사 번 문제 여기 두 번째 이 번 문제 푸는 요 방법 기억하라고 했죠, 꼭. 어, 요거 굉장히 시험에 잘 나와요. 알겠죠? 자, 사 다시 삼 번 볼게요. 자, 요 문제 맞죠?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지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때 이 녀석을 만족시키는 요것도 똑같아요. 방금 문제랑 똑같이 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자, 요거, 요거, 요거 간단, 요거, 도, 요거, 요거 합성을 괄호로 바꾸면 어떻게 돼? H 괄호, G 괄호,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쪽은 그대로 에프엑스. Understand? 자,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거, 요 안에 있는 거를 풀어볼 건데, 요 안에 있는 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쓸게요. H 괄호, G에다 F 집어넣은 거니까 사 에프엑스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사 에프엑스 빼기 삼. 얘가 에프엑스. 이해됐어요? 요게 요게 된 거야. 요 괄호 안에 있는 요 녀석이 요 녀석으로 바뀐 거야. 이해됐지? 그럼 요 녀석은 H. 여기, 여기다가 이제 여기, 여, 여기 F에다 또 누구 집어넣어? 요 마이너스 X 집어넣어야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어?
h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x 이렇게 바뀌겠죠. 여기까지 돼요? 자, 문제에서 누구 구하라 했어? 함수 에이치엑스를 구하라 했지. 자, 근데 여기서 에이치엑스를 구할 건데 h 괄호 여기 문자가 하나가 아니라 어떤 덩어리가 크게 들어와 있잖아. 그럼 여기서 뭐라고 하자고 배웠어요? 이 번에서. 이렇게 생겼으면. 이렇게 생겼을 때 이 에이치엑스 구하려면 어떻게 하자 했어? 요 덩 전체를 한 문자로 놓는다. 알았지? 한 문자로 놓습니다. 여기서 t라 했으니까 우리도 t 해볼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시험에 잘 나온다고 강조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요 녀석을 한 문자로 놓는다. 자, 이렇게 쓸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을 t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 이때 이렇게 치환을 한 거야. 치환을. 치환이란 말을 써놓으면은 이해가 될라나? 안 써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x 한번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사 엑스는 t 플러스 삼이고 x는 사분의 얼마가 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 녀석을 대입을 하겠다는 거야. 대입을 위에다, 위에 식에다. 오케이? 그럼 봐봐라. 여기 있는 x자리에 요거를 대입하라는 말이잖아. 지금 이렇게 두 군데. 오케이? 근데 사실 이거는 처음부터 t잖아. 그냥. 이건 t가 된 거고, 그러면 에이치티니까 이쪽도 t로 바꾸라고, t에 관한 문자로 바꾸라고 해서 이걸 집어넣어줘야 된다고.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와서 뿅 와서 에이치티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x에다 대입하면 사분의 얼마? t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죠? 그럼 관례적으로 답을 쓸 때는, 답을 쓸 때는 여기 있는 t를 그냥 x로 바꿔서 쓰는 거예요. 왜? 에이치엑스를 구하라 했으니까. 오케이? 괜찮아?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답이 얼마다? 사분의 x 플러스 삼입니다. 라 해서 요게 이제 최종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자, 두 번째 풀었어요. 요런 문제. 이제 알겠죠? 어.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치환해서 푸는 요 과정을 한 최소 세 번은 반복한 다음에 혼자 안 보고 할 수 있는지 확인까지 하셔야 돼요. 알겠죠? 안 되면 다섯 번 하셔요. 오케이? 자, 다음.
오 다시 이 번.
음, 오 다시 이 번으로 가자요. 뿅. 자, 오 다시 이 번 그래프도 볼게요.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합성함수의 이렇게 생긴 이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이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위에서 한 방법은 그냥 어, 사실 이렇게 안 풀어요. 근데 요거는 쌤이 그냥 처음이니까 이렇게 풀라고 해봤어. 알았지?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은. 자, 자, 오른쪽에 있는 요 에프엑스 요 식 세웁시다. 요 그래프 보고 식 세우는 거야. 선생님 봐봐요. 여기도 에프엑스를 그림으로 줬잖아. 지엑스도 그림으로 줘. 그치? 그래서 이렇게 세웠잖아. 에프엑스, 지엑스. 그림 보고 그래프 보고 이렇게 식 세웠잖아요. 그 다음에 합성했잖아요. 그쵸? 이렇게 똑같이 할 거야. 자, 여기는 F야, F. 자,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그래프가 두 개죠. 그림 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누구야? 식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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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세워봐요. 요거 일차 함수 식 세울 수 있잖아. 얼마? 기울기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y절편 일이죠. 됐어요? 그 다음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요거죠. 요거 기울기 일이고 y절편은 일이죠. 그러면은 x 플러스 일이겠죠. 이게 에프엑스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나는 이제 누구 한다? F 합성 에프엑스를 구하겠다. F 합성 에프엑스. 요게 F 합성 에프엑스야. 오케이? 여기까지 돼? 자, 나는 문제 봐봐요. 그래프에 식을 세우라는 게 아니라 그리라 했어. 알았어요? 근데 지금은 처음이니까 요거 식을 세워놓고 그리려고 하는 거라고 자꾸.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이 여기 있는 요 x자리에 누가 들어있어요? 에프엑스가 들어있으니까 여기다 에프엑스를 다 집어넣어보는 거예요. x자리 전부 다. 오케이? 자, 집어넣어 볼게요. 뿅. 여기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여기는 에프엑스가 영 이상일 때, 밑에 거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고 에프엑스가 음수일 때. 여기까지 되죠? 잘 봐야 돼, 지금부터. 여기 F자리에 얘를 대입할지 얘를 대입할지 모르겠잖아, 지금. 그건 얘를 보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잘 봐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잖아. 에프엑스 그래프가 여기 있어, 지금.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그래프는 요렇게 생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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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잖아. 요거 뾰족한 거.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y값이야, y값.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요 그래프에서 요 부분이잖아. 요 부분, 요 두 개. 오케이? 그럼 여기서 여기 두 개로 갈려, 안 갈려? 두 개로 갈리지. 그래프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르니까. 이해돼요? 이해돼요, 안 돼요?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랑 영부터 일까지랑 그래프가 다르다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오케이? 두 개로 갈려야 된다고. 되지? 그래서 너는 잘 들어야 돼요. 그, 요 등호는, 요 등호는 요 전체에 대한 등호야. 오케이? 너는 여기다 이렇게 써볼게. 자, 요 녀석이 누구랑 누구랑 갈린다고? 이쪽하고 이쪽으로 갈린다. 오케이? 그 다음 잘 봐. 요 녀석은 누구로 갈려, 그럼? 에프엑스가 음수다 그러면은 x축 아래쪽이니까 요거 두 개로 갈리지. 그럼 봐봐. 그래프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로 갈린다고. 오케이? 요 녀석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럼 봐봐. 요 밑에 것도 봐볼게. 에프엑스가 음수인 요거, 요거, 요 녀석. 요 녀석은 x의 범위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죠. 요 그래프와 요 에프엑스가 음수일 때가 이렇게 두 군데인데 이쪽부터 선생님 본 거야 그냥. 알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요 작은 쪽, 요 작은 쪽이 그래프잖아 지금 x, x 값의 범위가. 오케이? 그러면 요 에프엑스는 누구예요? 위에서 요거지. 요거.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의 식이지. 이때의 합성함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의 합성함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니까 요쪽이다. 요쪽. 요쪽 그래프 요 아래 거잖아. 그치? 그 녀석을 여기 에프엑스가 대입했을 때 식이라고 합성함수가. 괜찮아? 그러면 얘가 얼마예요? 대입했을 때 x 플러스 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잘 봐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여기까지만 봅시다. 요 사이 방금은 여기 했어. 방금은 여기 했다고 여기. 그럼 이번에는 여기를 포함해서 여기 사이. 알았지? 그럼 그거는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영보다는 작을 때죠. 그럼 이쪽 그래프는 에프엑스가 양수일 때니까 여기잖아. 여기. 그죠? 그럼 여기 에프엑스에다가 요거 집어넣어, 요거 집어넣어. 요거 집어넣어야겠지. 계속 음수 쪽에 있는 거니까. 이쪽에 있는 요 그래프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지. 오케이? 괜찮네? 그럼 얼마가 돼요, 얘는? 마이너스 x만 되겠죠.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요 x 플러스 일 대입하면 요거 둘이 없어지잖아. 마이너스 x만 남죠. 괜찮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쪽, 요쪽 영부터 일까지. 자, 영을 포함시킬게요, 이쪽에. 그리고 일까지. 괜찮아요? 그럼 영부터 일까지는, 영부터 일까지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그래프고, 오케이? 그 그래프는 요 그래프를 대입해야겠지, 여기 에프엑스에다. 오케이? 그러니까 요 녀석을 여기다 대입해야겠지, 이번에는. 괜찮아요? 그럼 여기 얼마가 돼요? 대입해봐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아니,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또 없어지고 x만 남죠. 자, 마지막 남은 거는 요쪽이네. 이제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 그치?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요렇게 쓸까요? 요렇게 쓰면 좀 잘 보이나? 그치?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 자, 그러면 그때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요 에프엑스가 다 음수 쪽에 있는 거니까 요쪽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가 누구를 대입해야 돼? 저 여기, 여기 체크한 요 그래프는 누구야? 요 그래프는. 여기다 대입할 그래프는 요 아래, 아니, 아래쪽에 있는 거란다. 여기다 대입할 건 요 위쪽에 있는 거 요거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쪽에 있는 그래프를 대입해야지, 에프엑스. 오케이? 그럼 얘는 누가 돼? 대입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해됐어요? 자, 다시 정리하면 이거야. 자, 요쪽에 있는 게 누구하고 지금 누구야? 요거하고 요거야. 오케이? 그렇잖아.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요거하고 요거 두 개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랑 영부터 일까지 요거 두 개라고. 요거에. 알았지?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어디서 온 거야? 여기서 온 거잖아. 그치? 그렇잖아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과 일보다 큰 쪽은 전부 다 에프엑스가 음수잖아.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가 음수인 얘는 여기 그래프에다가 요거 두 개 골라가지고 대입해서 요거 식 찾은 거라고. 알았지? 괜찮아요? 식 세우는 방법 알겠어요? 식 세우는 거 할 줄 알아야 그래프 빨리 그는, 그리, 빨리 그, 그리는 거를 배워, 배웠을 때 효과가 있는 거지. 알았어요? 이거 모르고 그래프 빨리 그리는 거 배워봤자 정확한 의미를 모르잖아. 괜찮아? 자, 그래서 요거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자, 그래서 이거 조금 줄일게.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합성함수 그래프 그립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다 그릴게요. 자, 봐봐요. 이렇게 찍, 찍. 자, 여기가 y축, 여기가 x축. 자, 어디서 끊겨요, 자꾸? 마이너스 일에서 끊기고 영에서 끊기고 일에서 끊기지, 그래프가. 그러면은, 아, 그게 경계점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영, 여기가 일, 여기 이까지만 표시할게요. 자, 그리고 y절편이 전부 다 이라고 했으니까 이는 표시해줘야겠죠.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럼 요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요거 어떻게 그려져요? 요 가운데 거 요거부터 그릴까? 요거부터 그리자. 요거부터 그려. 여기 쉽다. 요 y는 x지. 뭐 y는 x는 이렇게 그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리잖아. 여기까지 돼요? 근데 누구만 살려? 마이너스 영부터 일까지만 살리지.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 그래프가 요것만 다 그려지지. 오케이? 자, 그려볼게요. 그래프가 얘는 <clears throat> 요렇게 그려진다. 괜찮지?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그려지죠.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살리, 여기 사이에만 살리래. 그럼 여기만 이렇게 살겠죠. 이렇게. 오케이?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그래서 여기는 땅땅땅땅 땅땅땅땅 가서 이쪽에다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괜찮죠? 그 다음에 요쪽은, 요쪽은 어떻게 돼요? 요쪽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지거든. 여기다 그려지니까 여기서부터 이쪽만 살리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여기를 연결해서 이렇게. 자, 마지막 이쪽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은 요거 그래프거든. 요 그래프거든. 오케이? 요 그래프인데 이쪽만 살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괜찮아요? 여기다가 요거 식이, 요 식이 y는 f 괄호 fx, f 합성 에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라고 적어주는 거야. 이게 답이에요. 괜찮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문제가 가장 시험에 배점이 높습니다. 오케이? 고난도 문제로 많이 나와요.
다시 봐봐요, 여기. 선생님 봐봐. 요거, 요, 여기까지는 식을 다 세워, 얘들이. 여기까지는 세우는데, 왜 이 녀석이 이거 두 개로 나눠지고, 왜 이 녀석이 요거 두 개로 나눠지는지를 잘 몰라, 얘들이. 이해가 잘 못, 안, 이해가 잘 안 될 거야. 그래서 요거를 영상을 좀 돌려보시고 이해 안 되면 좀 이해될 때까지 해보셔야 돼. 알았지? 그래서 왜 식이 여기는 두 개인데 여기 갑자기 네 개가 되어? 이러지 말고 해보시라고요. 오케이? 어, 됐습니다. 자, 연습 문제까지 질문하세요. 창이 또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오 다시 일 번은 돼? 창은아? 서연이도 여기는 일 번은 돼? 승아도? 어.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이렇게 그려놓고 봐봐. 이렇게 그려놓고 뭐 시킬 것 같아? 요 X축하고 봐봐. X축하고 요 합성함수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세요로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올 거야. 앞으로 많이 볼 거예요. 다른 거 막 시킨다고 이제. 아니면은 y는 이라고 해 교점 개수 세세요. 막 이렇게. y는 일이 어디 있어? 이렇게 지나가잖아. 그럼 교점 개수 두 개, 오케이? 뭐 y는 마이너스 삼하고 교점 개수에 그러면 아래쪽에 지나가니까 여기 쭉 내려오면 두 개 막 이렇게 세라고. 여기 사이 지나가면 네 개, 오케이? 여기 x축과 만나는 교점은 세 개 막 이런 거 시킨다고 이제. 이해돼? 어, 질문하세요. 연습 문제. 없어요? 연습 문제 있어요? 남학생들? 없어요. 여기 특히 십 번 문제가, 아니 십 번 문제가 그 문제가 아닌가? 아, 십이 번 문제가 시-, 합성함수 그래프 문제죠? 나오네. 십이 번에 방금 쌤이 얘기했던 문제. 무슨 축하고 합성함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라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쵸? 요거 합성함수 구해가지고 너하고 너하고 둘러싸인 넓이 막 이렇게 나온다고. 아직은 풀진 않았지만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 십 번 풀려요? 요거? <laughs> 십 번 풀려요? 십 번이 봐봐. 봐봐요. F라는 합수, 함수를 구해서 그 안에다가 요거 대입하면 얼마냐 이 문제야 지금. 그러니까 요식 가지고 봐봐. 요식 가지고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얼마인지를 구해놓으면 요 x 대신에 요거 대입했을 때 얼마가 나온지 답이 나온다고. 그러면은 요 녀석 식 가지고 에프엑스 구하는 방법은 우리 조금 전에 여기 h로 바꿔봐. 똑같지 않냐? 여기를 치환해서 t로 치환해서 푸는 거. 이해돼? 이 십 번 문제가 조금 전에 창은이가 질문한 사 다시 삼 번 문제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 치환하는 거, t로 치환하는 거. 오케이? 이해돼? 안 풀어줘도 되겠죠? 어.
자, 그럼 질문 없으면은 유형편으로 가보자요. 자, 유형편이 잠깐만요. 유형편이 명제인가요? 질문이?
네.
그쵸?